안녕하세요. 은밀하게위대하게 감독을 맡은 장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브라질에서는 삼바 축제를 위해서 1년을 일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여러분들과 만날 2시간을 위해서 1년 동안 정말 많은 고민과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여기 계신 세 분 영화 한 편 찍고 나서 한 얼굴이 더 <laughs> 원래 지금보다 훨씬 더 꽃미남들이었는데 영화 찍으면서 너무 고민해가지고 지금 한 살씩 더 먹게 됐는데 여러분들 반응이 폭발적이면 다시 한 살씩 어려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재밌게들 봐주시고 네, 돌아가셔서 소문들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 리해진 역을 맡은 이현우입니다. 일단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재미있게 이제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 예쁘고 사랑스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네, 저희 은밀하게위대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화 보실 때 좀 웃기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다들 좀 웃음 코드들이 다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서로 서로 바람잡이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그리고 이제 영화 촬영을 할 때 이제 저희 감독님이 원래 처음에는 수염이 없으셨는데 영화 촬영하시면서 수염이 막, 예, 아, 거기 지금 현수로 돼 있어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근입니다. 네, 어, 네, 화장해서 그래요. <laughs> 예, 아무튼 저희 이제 감독님 이하 많은 스태프분들과 이제 저희 세 배우가 또 여기 많은 배우분들을 대표해서 인사드리러 왔는데요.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예. <laughs> 예, 좀 돌아가시는 길에 예. 그리고 매일 집에 가시면 그 인터넷 하시잖아요. 예, 재밌다고 좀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예, 돌아가시는 길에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